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트레이너 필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의 아파트 그리고 육 대 광역시의 중위가격 아파트, 아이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안 산다면 혹시 산 사람에게 내가 뭔가 좀 뒤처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내가 사지 않았을 때 일 주택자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면 얼마 정도의 저축이나 투자를 하면 되는지 그 금액을 딱 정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와 육 대 광역시의 중위가격 아파트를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가격 차이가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에는 오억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는데 지금은 한 육억 삼천만 원 정도 차이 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는 구억 오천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육 대 광역시의 아파트는 삼억 천삼백삼십삼만 원 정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를 찾아냈습니다. 서울의 정확하게 중위가격 아파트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파트입니다. 자, 마포구에 있는 삼십이 평 아파트인데요. 가격이 구억 오천이고 전세가는 오억 사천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대 광역시의 중위가격 아파트 평균은 얼만가 라고 보니까 삼억 천이었죠. 자, 이것도 제가 찾아냈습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에 있는 아파트였어요. 삼억 천. 그리고 전세 가격은 이억이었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부동산 가격 떨어진다, 반토막 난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그 말 믿고 내가 이 아파트 살까 말까 고민하다 안 샀다 라고 하면은 과연 나는 안 산 대신에 그 일 주택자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면 얼마 정도의 저축이나 투자를 하면 될지 오늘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우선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 구억 오천. 자, 구억 오천 중에 오억 사천이 전세가입니다. 갭은 사억 천이 되고 사용가치가 오억 사천이 되겠죠. 구억 오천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일 년에 얼마를 현금 흐름을 발생시킬 수 있느냐. 이게 명목 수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최대치는 전세 일억당 월세 오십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물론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보증금을 영 원으로 한다고 봤을 때 최대한 받아낼 수 있는 월세는 오억 사천 곱하기 육 퍼센트에서 삼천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삼천이백사십만 원의 최대치의 현금 흐름을 집값으로 나눠보면요. 삼천이백사십만 원 나누기 구억 오천 하면 명목 수익률은 삼 점 사일 퍼센트가 됩니다. 주택은 보통 오 퍼센트 정도의 요구 수익률이 필요하다. 뭐 거래 비용도 있고 보유세도 내고 해야 되니까 적어도 예금 이자율의 두 배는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삼천이백사십만 원이 구억 오천으로 산다는 것은 사실은 분모값은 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따져보니까 삼 점 사일밖에 안 됐죠. 삼 점 사일밖에 안 됐는데 왜 구억 오천에 사느냐? 사람들이 미래에 오 퍼센트와 삼 점 사일 퍼센트의 차이인 일 점 오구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걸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러면 일 점 오구 퍼센트가 현실화되면은 이 아파트는 십 년 후에 얼마가 될까요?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는 시장이 평가한 것으로는, 예측한 바로는 일 년에 일 점 오구 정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된다. 자, 그러면 구억 오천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일오구에 십 제곱하면 계산이 딱 나옵니다. 십일억 칠백칠십만 원.
시세 차익은 십 년간 일억 오천칠백칠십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집을 안 샀다면 최소한 일억 오천오백칠십만 원을 십 년 안에 만들 수 있는 정도의 노력은 해줘야 일 주택자보다 뒤처지지 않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육 대 광역시도 한번 해볼까요? 육 대 광역시의 중위가격 아파트, 대구 수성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전세가가 이억이고 갭이 일억 천. 그래서 명목 수익률을 따져보면 지방은 일억당 전세가 오십만 원보다 조금 낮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계산의 편의상 일억당 오십만 원이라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억 원 곱하기 육 퍼센트 하면 천이백만 원. 현실에선 존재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보증금을 영으로 한다면 최대한 받아낼 수 있는 월세는 한 달에 백만 원, 일 년에 천이백이다. 자, 그러면 천이백만 원 나누기 삼억 천 하면은 명목 수익률은 삼 점 팔칠 퍼센트. 아파트는 최소 요구 수익률이 오 퍼센트는 돼야 된다라고 했죠. 계산해보면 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삼 점 팔칠 퍼센트인 삼억 천에 사는 이유가 뭐냐? 사람들이 오 퍼센트와 삼 점 팔칠 퍼센트의 차이인 일 점 일삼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억 천에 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시장이 예측한 육 대 광역시의 중위가격 아파트의 앞으로의 상승률은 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십 년 후에 이 아파트는 얼마나 올라가게 될까? 대략 이 예상대로가 된다면 삼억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일일삼의 십 제곱. 그럼 얼마냐면 삼억 사천오백삼십사만 원입니다. 진짜 많이 안 올라가죠. 그래서 시세 차익은 십 년간 삼천오백삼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육 대 광역시의 평균 중위가격 아파트를 살려고 했다가 안 산 분이라면 최소한 십 년 동안 삼천오백삼십사만 원 정도는 모아야 그 집을 가지고 있는 분보다 뒤처지지 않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집에 살면서 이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은 그래도 최소한 전세 가격 정도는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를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산 분은 얼마의 대출을 포기한 거냐? 사억 천을 포기한 거죠. 사억 천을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사억 천 대출을 안 받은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왕 얘기가 나온 김에 집을 살 때 취득세가 나오잖아요. 사억 천보다 대출을 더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데 구억 오천 정도 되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를 사면 도대체 국가에다가 얼마의 세금을 내야 되냐? 삼 점 삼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 집값의 삼 점 삼 퍼센트, 취득세 삼 퍼센트는 이천팔백오십만 원이고 지방교육세가 이백팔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얼마를 세금으로 내야 되냐면 삼천백삼십오만 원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억 천만 받아서는 안 되죠. 사억 천보다 삼천백삼십오만 원의 대출을 더 받아야 된다. 육 대 광역시 같은 경우는 어떠냐? 육 대 광역시는 삼억 천 정도의 아파트를 우리가 산다면 취득세를 얼마나 내야 되느냐? 이건 가격이 낮기 때문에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삼억 천짜리 아파트를 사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취득세는 삼백사십일만 원에 불과하다. 그런데 사억 천만 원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도대체 사억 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고 그 집을 사는 사람은 대출이자를 얼마나 낼까? 요즘은 삼십오 년 정도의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으로 갚는 게 일반적이죠. 지금 육 대 은행의 최근의 평균 주담대 이자율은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계산해 봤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억 천만 원을 삼십오 년 동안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으로 상환하려면 한 달에 백팔십육만 사천팔백팔십칠 원을 원리금으로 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자가 얼마냐? 칠십칠 퍼센트, 백사십삼만 오천 원 정도가 이자다. 그러니까 원금은 그렇게 많이 갚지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백사십삼만 오천 원 정도 이자 내고 원금 갚아가지고 이분이 나중에 시세 차익을 일억 오천칠백칠십오만 원인가요? 뭐 그런 정도 낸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육 대 광역시 같은 경우는 일억 천 정도 대출을 받으면 오십만 삼백삼십육 원 정도의 원리금을 내는데 그중에 이자는 월 삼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의 십 년 시세 차익이 아까 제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일억 오천칠백칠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딱 우리가 예측한 일 점 오구 퍼센트 이내로만 됐을 때 얘기고, 사실 이 예상보다는 조금은 더 여유를 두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잡아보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금액이 일억 팔천구백이십사만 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최소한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를 사억 천만 원을 대출을 받아서 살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여러분이 안 샀다면, 아 이제 안 샀으니까, 어, 샀으면 백팔십칠만 얼마인가 그거 매달 나갔을 텐데 이제 안 나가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최소한 십 년에 일억 팔천구백이십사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날 정도의 저축과 투자는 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 집을 산 분은, 일 주택자는 십 년 동안에 최소 일억 팔천구백이십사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좀 우리가 뒤처지지 않으려면 무주택으로 있는 건 좋은데 이 정도의 저축 속도는 따라가 줘야 된다. 자, 그러면 단순하게 지금 금리로 적금 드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억 팔천구백이십사만 원을 십 년 동안 모으려면 지금 이 점 오 퍼센트 적금 금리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백사십이만 오천사십육 원을 저축하면 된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백사십삼만 원 정도 저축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아까 백사십오만 원 정도 이자 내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집 사신 분이. 그러니까 집 사신 분이 내는 이자나 집을 안 산 대신에 이자는 안 나가지만 그 돈을 저축하는 거나 거의 똑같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 무주택자로 있는 건 너무 좋은데 상관없는데 그 무주택자에 상응하는 저축을 하고 계셔라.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굳이 일 주택자가 되지 않았다 해도 여러분들은 크게 자산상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육 대 광역시도 마찬가지죠. 삼천오백삼십사만 원, 요거의 백이십 퍼센트 정도는 얼마냐? 사천이백사십만 원. 우리 육 대 광역시 대구 수성구의 삼억 천 아파트를 한 일억 천 정도 대출받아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사신 분 있죠? 자, 그분 같은 경우는 이자를 거의 삼십팔만 오천 원 정도 낸다고 했잖아요. 안 사고 무주택자인 건 너무 좋은데 대신에 사천이백사십만 원 정도를 십 년 동안 모으려면 한 달에 최소한 삼십이만 원 정도, 삼십일만 구천이백팔십팔 원은 저축해야 된다.
이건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집을 사든 집을 사지 않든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죠. 그러나 안 사서 무주택자가 됐다면 안 샀기 때문에 주담대 안 나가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부분만큼은 반드시 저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묶임 효과, 바로 바인딩입니다. 이 묶임 효과, 그러니까 내가 무주택이지만 어, 나는 이제 어딘가 원금과 이자를 강제로 내는 거 없어, 나는 너무 편안해 라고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저축 금액만큼은 반드시 하시는 무주택자로서의 최소한의 책임, 저축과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